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정말 밀링 카드 값이 이렇게 무서웠을 줄이야. <laughs> 네, 보헤미안 랩소디, 그리고 아포칼립스, 라진카 세이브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넬라 판타지아까지 쭉 네 곡을 들려드렸습니다. 어, 정말 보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정말 힘든 그런 순간들도 있었을 것 같아요. 막 심장을 조여오는 듯한 그런 어떤 긴장도 있었을 것 같고, 마지막 넬라 판타지아에서는 그런 응어리들이 싹 풀려는, 풀려나는 듯한 그런 느낌도 받으셨을 것 같다라는 추측을 해봅니다. 어, 저희에게도 비슷한 감정들을 항상 이 구간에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어, 이 구간만 오면 <laughs> 마음이 막 어떻게 어떻게 하지?
미쳐버릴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렇지만 역시나 그래도 잘 이겨내는 그런 멤버들과 함께하는 그 순간들에
네. 네.
참 다행이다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이 고통이 주는 즐거움이 또 있더라고요. 고통 속에서 찾게 되는 이 즐거움이랄까요? 내가 전보다 조금 더 이 고통을 잘 이겨냈어. 약간 이런 순간도 좀 생기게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성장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이 부에서는 굉장히 항상 늘 콘서트마다 좀 재밌는 곡들을 많이 했어요.
그쵸.
근데 이렇게 곡마다 근데 저희가 그 스킬들이 각자 쌓이면서 똑같은 곡을 해도 서로 막 더 잘해야 되는 그 마음이 있잖아요. 전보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한 곡 한 곡이 진짜 고개를 넘듯이 계속 힘든 느낌이 좀 있어요.
맞아요.
없지 않아 있어요.
네,
원래 그러니까 뭐 전에 콘서트에서 그냥 불렀다 이건 아니지만 그때도 최선 다했는데 네, 아는 지식이 점점 많아지다 보니까 와, 여기서 어, 이렇게 이렇게까지 맞춰 이, 이, 이런 느낌들이 있다 보니까 어, 저희도 이렇게 산을 넘는 느낌인데 이 산을 넘고 나면 가장 시원한 게 이 구간인 것 같아요.
그때도 최선을 다했죠. 네. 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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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선을 다한 거예요, 또. 아, 맞아요.
그쵸.
땀도 막 가장 식을 것만 같고
아, 맞아요.
네,
그리고 막 없는 신도 찾게 되고 막 양옆에서는 막 할렐루야 아멘 뭐 이런 얘기도 나올 법한 그런 엔딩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니 그래서 결말이 나온 거예요? 이 스토리에?
어, 어, 사실 이제 결말을 뭐 미리 봤다, 맛을 봤다라고 할 수 있죠.
오, 아직 나온 건 아니에요 그러면?
그쵸. 이제 어떤 사실 결말이라는 것은 어떤 결과를 얻었다라고 뭐 그렇게 단정 짓는다면, 지금 넬라 판타지아에서 한 줄기 빛을 보았다, 희망을 보았다라는 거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우리가 꿈꾸는 결말을 도달하기 위해서 이제 다시 다시 추스리고 우리가 함께 손을 잡고 이 다음을 나가야 하는 그 발걸음을 행해야 하는 그런 순간이 남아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저는 그러면 그 다음 발걸음 진짜 힘차게 내딛고 싶어가지고 다음 어, 깜짝이야.
네. 으쌰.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 뭔가 좀 지금 긴장한 것 같아가지고 제가 긴장을 좀 풀어드릴게요.
굉장히 힘찼어. 아니 아니. 다음 발걸음은 나 진짜 힘차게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아요.
완전 풀 성악톤으로.
오,
좋아요. 제가 근래에 성악톤을 잘 못 냈거든요.
네.
제가 다음 곡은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여러분들도 함께 그 풀 성악톤을 한번 같이 즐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인디고를 담은 곡 For Life 다음 곡으로 들려드리면서 The Legacy 이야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For Life 들려드리겠습니다.